규민이 잡으러 왔다. 왔어, 왔어.
아빠 지금 아. 엄청난 소식이 있어요 지금.
무슨 소식, 무슨 소식?
아빠 우리 저번에 규민이 뭐지 막 프로필 촬영하고 오디션 봐서 오디션 합격했었잖아요.
어. 어.
거기서 연락이 왔는데 이번에 뭐지 막 화장품 유기농 같은 그런 약간 촬영하는 거에 규민이가 캐스팅이 확정이 됐어요.
어. 진짜로? 됐어!
이제야 내 진가를 좀 알아보나? 좋아, Good.
규민아, 넌 이제 스타일 됐어, 이제.
여, 벌써 연예인병 걸려가지고 걷고 싶어요.
그치? 그러니까, 어. 그치, 그치. 무슨, 정확히 무슨 씨에프라고?
이 화장품 유기농 화장품을 낸 건데 이제 제가 노트북에 사이트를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어. 어. 아, 있어? 좋다, 좋다. 아짜!
아빠, 이게 그때 우리 규민이 오디션 봤던
어, 있어, 있어, 있어. 음. 그럼 여기 규민이 사진 진짜 올라와 있는 거야? 우와, 진짜네?
여섯 살짜리 여자아이랑 같이 찍을 거예요.
아, 공동 캐스팅이야?
네. 이게
너 이제 씨에프 찍어야 돼. 규민 좋아. 아짜!
이베프다니의 사이트.
아짜!
여기에 규민이 얼굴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 진짜로?
여자아이와 규민이요.
이 여기에
이거 엄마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없어지고
어.
규민이 얼굴이랑 어.
여자아이랑 찍은 그 사진이 여기 올라가는.
여기 밀어내고? 대박이다. 규민이 좋아해요.
암요, 여자 모델과 진한 키스씬 정도는 있겠지?
보라 엄마 어디 갔어?
보라 엄마가 삼대 엄마잖아 이제.
어.
그래서 제가 오지 말라 그랬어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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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싫어서요.
왜, 왜? 너무 견제한다.
아, 장난이고. 청춘불패 새 멤버에 영입이 됐습니다.
아, 시즌 투 거기에?
네. 그래서 아쉽게도 규민이를 버리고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제안할 게 있어요.
그래서 무슨 제안?
지금 보라 엄마가 없잖아요.
음.
엄마를 다시 뽑는 거예요.
그럴까?
어, 진짜로?
네.
그럴까?
뭐야 이 팔랑귀 아빠는? 삼 대 엄마 뽑은 게 엊그제라고들!
아, 이때 기회다. 내가 엄마를 한번 해봐야지.
일대 엄마 지나고 나서 엄마 뽑을 때마다 제가 항상 질투심 폭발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장난이 아니라 진심입니다.
다섯 명이 한 번도 엄마를 못했잖아요. 어, 일 대 엄마, 이 대 엄마, 삼 대 엄마의 그런 힘듦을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 잘 안 해봤으니까. 다솜 양한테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그날은 아, 다솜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되게 많이 컸던 것 같아요.
이제 막 규민이랑 어떻게 보면은 규민이도 보라 엄마를 많이 따르는 그런 시기가 됐는데 함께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조금은 아쉽긴 하네요.